안녕하십니까. 동대문구시설관리공단 수영총괄 박찬도입니다. 오랜 기간 주민의 건강과 지역사회 수영장 안전을 위해 힘써온 만큼 이번 영상을 통해 생존 수영과 인명구조에 대해 알기 쉽게 한번 알아볼까요?
따라하는 준비운동. 1번 손목 발목 돌리기. 2번 무릎 돌리기. 3번 허리 돌리기. 4번 어깨 돌리기. 5번 목 돌리기. 6번 팔 벌려 높이 뛰기. 7번 제자리 걷기. 8번 숨쉬기. 여름 휴가철 등 본격적인 물놀이 시즌을 앞둔 가운데 유사시 생명과 안전을 위해 올바른 구명조끼 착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명조끼 착용 후 안전한 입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명조끼 상단부를 양손으로 잡는다. 고개를 최대한 숙이고 무릎을 구부린 자세로 입수합니다.
수영장 및 물놀이장 이용 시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준비운동, 구명조끼 착용법, 수영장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호흡법과 배면뜨기 및 생존 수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